다시 됩니다.
안 다치게 하시고요.
좋아 좋아 좋아.
형, 형 뒤에. 형 뒤, 형 더 뒤에, 더 뒤에.
아니 왜 저쪽으로 가는 거야?
사람 잡 가라 빨리. 구 번 구 번.
아, 세트 피스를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이제 구 번 잡아. 가까이 가.
긴장했다니까.
나이스.
은경 씨 볼, 그, 볼 가방 좀 밖으로 빼주세요.
사람 가까이 사람.
나가. 은영. 여기 가야 돼.
에헤이.
은영 해줘야 돼.
세영 벌려야지, 세영 벌려야지.
준규상 카드 보내놨다.
어.
잡아! 그치? 아.
유튜브는 공간이 작아서 공간이 없어서 많이 없어서.
연습했잖아.
우리 학교 그때 왔대. 우리 학생들이 있으니까 자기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분들 아니 저녁 아직 안 데리고 왔어. 물어보니까 저녁에
응? 몸이 무겁다 지금 우리 조아가.
아니 지금 다 당황했어요.
실수를. 그러니까.
긴장을 너무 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이 무거워요 지금. 원래 실력이 안 나와 지금.
안 하면은
배 뚫어놓고도 금방 다시 뺏겨버리고. 예, 이거 경기 한 조금만 있으면 확 올라올 것 같아 근데.
안 하면은 끊어주면 되고 안 하면은 자기 자고
잘, 잘 지킨다 잘 지킨다 그렇지.
나안 되는 건 시간
받아줘. 마킹. 압박해, 압박해.
어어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랍니다 감독님이. 천천히.
압박해, 압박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좋다.
맨마킹해. 맨마킹, 마킹해, 마킹해.
그냥 따라가야 돼. 그냥 같이 붙어줘. 세영 와. 수비 받고 세영 볼 보고 세영 볼 보고. 세영 공간 공간 세영 공간. 힙.
여보 수비 못 따라볼게. Up and down. 좋다.
가져가, 자신 있게.
사이드, 사이드 봐.
지우.
Nice cut, nice cut.
Good.
Good, good. 좋아, 잘하고 있어요.
세트피스 했잖아, 세트피스.
좋아, 잘하고 있어요.
에이, 에이.
연습한 거.
지우. 은영, 지우. 더 뒤로, 더 뒤로. 세영, 더 붙어. 어? 나, 나, 나. 잘했다니까. 푸시하려니까 빨리 한다. 지우가 따라붙어, 지우가. 지금.
안녕, 안녕.
바로, 바로 와, 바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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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아, 수민 올리고.
자, 이제 끝판왕 들어갔다.
세영, 세영 자리 그대로. 수, 아, 세영, 세영 사이드 그대로, 그대로. 수민이 위야, 수민이 위. 수민 더 위로, 수민 더 위로. 거기서 지우가, 지우가.
Nice.
그래서
진주가 하면 괜찮겠다. 진주는
벌려, 볼 받아줘, 볼 받아줘, 볼 받아줘, 볼 받아줘.
넓혀, 넓혀, 넓혀.
Nice.
세영 마무리.
아우, 아까비. 아, 패스 진짜 좋았는데. 확실히 만드는 게 다르다.
지우 자리, 지우 자리 어디야, 지우 자리.
좋아, 좋아, 좋아.
움직여 끝까지 움직여요.
준비해, 준비해.
받아, 그냥, 그냥 받아. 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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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경.
야, 이 그리고
연결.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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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줘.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우리가 어려울 때 앞으로만 나온다니까.
키퍼.
자, 볼 뿌려, 볼 밟고. 은경. 지우 볼 받아주고.
나와! 나와야지. 에이, 진짜.
오케이. 수민, 수민. 지혜, 지혜. 볼 빼줘야 돼. 아, 오늘 다, 다들 지금, 다들 지금.
멘붕인데?
긴장을 너무 했어요.
됐어, 가.
또, 또, 또. 해줘야 돼.
중간에 아무도 없잖아요. 중간에 받아줘야지, 움직여야지.
자신 있게 하자.
주희 한 번 더. 주희 한 번 더. 헤딩.
코너.
내려와, 내려와, 빨리.
지혜.
늦었어, 늦었어.
압박해, 압박해. 맨마킹해, 맨마킹해.
지우!
지금 마킹!
지우가! 지우!
지금 마킹!
오른쪽으로 나오고 세영, 세영.
지우 한 발 더 내려가서 가래.
반대 받아, 반대 받으면 돼. 플레이, 플레이.
까비.
지우!
우리 볼 아이가?
아, 지우 가져, 지우 가져, 지우 가져. 먹지 말고 따라가. 자, 지혜, 잡고 마무리, 마무리. 잘 잡아놓고, 자, 연결, 오케이. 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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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부터. 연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이거 따라와야 되는데, 지우가 해주고. 세영 나가, 세영 나가, 세영 세영 나가.
공 보면서, 공 보면서.
볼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볼 받아줘야 돼. 자신 있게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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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잖아. 안 들려, 안 들려. 지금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세영, 세영.
세영, 조금만 더 침착.
제자리에서 머무는 것보다는 내가 골대에 앞으로 가고 볼 옮겨가면서 가져가면서.
움직여. 받아줘야지.
줘, 주고 다시 받아. 오케이.
돌아 들어가고.
아,
아깝다. 나이스.
볼 가져가면서.
오른쪽은 아무도 없노.
지우가 위치는 좀 했더라.
자, 얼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요.
받아줘, 움직여요.
마크 놓친다, 마크.
지우가 와야 돼, 지우가!
지우 가야 돼, 지우 가야 돼.
지우기 쇼! 이거 이제 나가면서 카운터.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마무리.
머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깔 꼬깔 처음 보러 되는 거 아니야.
짧은 시간 좀
설명 들어.
근데 야, 일 번이 뭐였어요? 일 번이.
앞으로 뛰어가는 거야. 뒤에 있는 사람이.
먼저 움직이고 뒤에 들어와서 이게 일 번이잖아.
예.
뒤에서 들어가면서 때리는 게 일 번이잖아.
네네. 어, 여보 심할 때.
아까 일 번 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시.
태영이는 갔는데 여기가 갔어.
어, 나 나는 갔어. 여보, 야 심할.
아니 갔는데 지우도 같이 가 같이.
아까도 내랑 절대 안 간단다.
일 번, 이 번 헷갈리지 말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여기 kick-in 됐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뭔가 빨리 하려고만 하지 말고 정확하게 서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서가지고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정확하게 골 받는 움직임을 하면서 changing이 이렇게 끌고 가줘야 여기 사이 공간 튀어나왔을 때 뭔가 해결이 될 텐데 지금
세 게임부터 된다니까.
중간에 멈춰버렸어.
움직임이 여기서 다 멈춰버린다고.
그러니까 중간에 멈춰버렸어.
이, 이, 여기, 여기 공간이 닫혀 있으니까 여기서 지금 나가도 이 사람까지 나가버리니까 여기서 어떻게
막혀고.
다 몰려있더라고 그러니까.
골
그러니까 끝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가다가 멈춰버렸어 전부.
가다 멈춰버려.
네. 가져야 돼요. 가져야 돼요. 완전 내 임무에 충실하게 수행을 해. 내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을 해야 돼. 아, 이쯤 하면 이쯤 내가 움직였으면 이제 우리 편 뒷사람이 하겠지라가 아니에요.
네.
신학교 서 있던 위치에서 이 서 있는 위치까지 서로서로 가져야 돼. 그리고 체인지, 체인지가 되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튀어나와주고.
지우잖아. 이게 지우잖아.
지우잖아요.
이거 지우.
어.
근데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요 앞에 두 사람이 막혀서 못 나왔어요.
튀어나오는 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확실하게 움직임을 해줘야 돼. 확실하게.
네네.
여기 은영, 은영이 요거였고 태영.
맞아요, 맞아요. 그때 거기 있었어.
응.
자, 뭐 지금 우리가 지금 골대 앞에서만 슈팅을 바로 때릴 수 있는 위치에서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kick-in이, 이런 데서 kick-in이 되면 유기적으로 해야 돼. 최대한 벌려 넓게 서 있다가 튀어나가요. 튀어나와서 발밑에 뿌려주고 리턴을 다시 받아서 그때부터 플레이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힘든 게 내 위치가 분명히 있는데 없이 막 달린다고 막.
어.
그러니까 힘, 그러니까 힘이, 그러니까 힘이 좋은 거야. 세영은 좀 더 볼 잡으면 달려 그러다가 서가지고 발바닥 끌어당겨가지고 지금 가뜩이나 여기가 지금 그라운드가 지금 어제 비가 내려가지고 좀 습하고 해서 미끄럽단 말이야. 가져가는 거야. 가져가서 슈팅을 때려도 되고 가져가서 자 여기서 볼을 가져가면 여기서 와야 돼. 반대도 와줘야 돼. 여기서 내줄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렇게 돼서 두 사람은 이렇게 와줘야 돼. 그 뒤에서 어떻게 어차피 커버가 오기 때문에 와줘야 돼.
아니, 이거 먹어.
우리 골대 앞에서 볼 지금 소유를 했을 때 세 명이 이렇게 돼 있어.
아.
<laughs>
상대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포진돼 있는데 세 명은 이렇게 돼 있다니까.
줄 데 없다.
이러니까 볼을 뿌리지를 못하는 거야. 내가 누구한테 지우 씨한테 얘기했나? 일 번이 먼저 우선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일 번 따라오면 이 번
나가고.
끌고 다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움직일 마음이 없는데 이 사람들은 벌써 여기 가 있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지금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시야 뒤에서 뒤통수에서 시야 뒤에서 지금 뭔가 포진이 돼 있으면 여기서 뭐 어떤 움직임 이제 뭐예요? 볼 잡았을 때 여기 볼 지금 볼을 뿌릴 수가 없어. 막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누가 봐도 막혀 있잖아요. 그러면 나와줘요. 이 사이 상대 사이사이에 껴가지고 볼을 받으려고 해줘요. 이해되죠?
네.
그러니까 뒤에서 볼 달라고 해봐야 백날 볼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뭐 사이사이 자꾸 사이사이 상대 사이사이 껴야 돼.
숨어 있지 말고 나와 있어라.
예, 네, 그렇죠.
보이는 데 있어라.
예. 한 번 움직였는데 내가 여기 이렇게 출발했는데 볼을 안 한단 말이야. 출발할 때도 볼을 안 보고 뛰니까 우리 편은 지금 우리한테 볼을 줄지 못 줄지, 볼을 주는, 줄 수 있는 상황인지 못 주는 상황인지를 checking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라인으로 벌려서 가되 볼 보면서 안 오면 한 번 더 사이사이 껴서 또 받고. 이해되죠?
네, 공 주워. 공 주세요.
그래야 볼이 들어가죠. 사이사이 껴야.
감독님 몇 분 뛰었어요?
십오 분.
꽤 길더라.
음료수, 음료수 마십니까?
그러니까 좀 잡아주고 은영이 누나 잡아주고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서주.
수비.
이해되죠? 이해되죠?
네.
일 번이, 일 번이 이 사람이 먼저 뛰고.
아니지.
아니, 앞으로 먼저 뛰고.
이 사람이 먼저 뛰고
비워주고 골대를 비워주고 들어오면서 갖다 대는 거야.
어, 뛰고.
된 거. 그 다음에 이 번이 먼저 뛰고 뒤로 들어오는
이 번이 끌, 끌고 가지고 들어와고 여기 대주고. 너무 바깥쪽으로 빼줄 필요 없어요. 여기. 그냥 이렇게 또 나오는 것도 이렇게 뛰지 말고 돌아서 그게
선수 입장. 네네. 돌아서
그 안에 들어갈 때 있잖아요.
응, 응.
이쪽으로 가는 게 아, 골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뭐라고?
앞으로 아 여기 들어갈 때?
예.
그렇지, 골대 안으로.
예,
또 공 들어가는
어.
그, 그, 아니, 그, 왜냐면 저쪽으로 가 빼시길래 그래서 저,
것처럼.
아, 아, 아 골대 안으로.
어, 저쪽으로 빼야 되나 싶어가지고.
예. 입장.
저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차면
안에 누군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다 들어와야 돼, 나 kick-in은.
이름 부를 때 말하는 거지? 어, 다 들어와야 돼요.
어, 어. 교차 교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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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명은 있어.
어.
교차 넓게 있다가 교차 넓게 있다가.
아, 여기잖아. 야, 여, 여기잖아, 여기.
그렇지.
여기 하면.
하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요렇게.
어, 그렇게 있어야 돼.
자, 여기 여기가 요 지우, 지우, 은영, 세영.
어. 어, 어.
만약에 은경, 은경 들어오면 은경, 요 네.
어. 어.
그다음에 세영, 지우,
근데, 어.
네, 순번이에요.
제가 밑에 항상 쓸게요.
지우.
자, 은경 씨가 없을 때, 은경 씨가 없을 때는
지원이.
네, 이거 수민, 수민, 지우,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는 항상 누가 있냐에 따라서 은경 씨가 있으면 네, 수민이 쓰고, 어, 그 다음에 수민이 없으면 지우,
지우, 어, 네 아니면 지우. 어, 네.
응.
네.
지우 없으면 세영.
응.
오케이?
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kick-in은 이름 부르면 교차,
응.
끝까지.
공, 공 주면 리턴 킥.
어. 아니, 교차하니까 밑에 사람이 없어서. 응. 응.
자, 이거 kick-in. 자, 근데 또 이쪽에 가면 또 까먹는데 분명히.
왜?
이쪽에 가면 또 까먹네.
이거 반대로, 반대로 그러면.
이쪽에 가면 자, 네, 지우 똑같이 세영은 여기 여기.
네, 저는 항상 꽃, 꽃다발이 살게요.
세영, 어, 은영, 은영, 지혜, 은영, 지혜.
하프 하나만 더 할게요. 이거는
하나 더.
어, 제가 이것도 못해.
아니, 하나도 안 돼.
아니 아니 단순해. 저기 뭐야, 하프 언저리 걸리잖아.
아, 이쯤?
그러면 이쪽 사이드든 뭐 이쪽 사이드든 골 잡으라고 은경이 여기 있잖아.
킥이 좀 멀 때.
엄마, 이
그냥 항상 이렇게 돼 있으면
왜? 왜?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안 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확실하게 그냥 하프 뒤에 있다가 하프 뒤에 있다가 데리고 있다가 이렇게 나가 사이에서 보다가 이렇게 오지 말고 가까이 오지 말고 멀리
멀리서 공을 가운데 열로
응.
멀리서 어, 여기 패스 강하게 주고 그냥
넣어준다.
어, 가면 안 돼, 저기는 지금.
잡아서 슈팅 때리고.
저기 경기하고 있었어.
이게 습관돼 진짜. 이게 내가 지금 뭔가 우리 편한테 만들어주는 게 만들어주는 거는 좋은데 이게 나중에 예를 들어서 대회 갔을 때도 나한테 찬스가 생기면 또 줘버린다니까.
아, 가면 안 된다고, 저기는. 여보, 탭 좀 보여줘라.
그리고 이거 제가 봤을 때 상대방 킥인 때 공 차는 사람 공 차고 나서 항상 그 사람 수비 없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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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우리 이거 코너킥, 코너킥.
누가 붙어줘야 돼요.
코너킥.
자, 홀수. 요 한 명. 여기 은영. 요 은영 뒤에.
한, 한 코트 하나만 해.
아, 잠깐만.
홀수 저 짝수도 한 개만 해.
그러니까 홀수 한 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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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그래 그러면. <laughs>
이번에는 짝수 하겠다.
자, 그러면 오케이.
어, 뭔지 알지?
자, 우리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 저 홀수부터, 홀수부터. 홀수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응.
자리 내주고 들어오는 거야.
응. 응.
요거부터.
어, 요거 요거 확실히.
요거부터 확실하게 할게요.
하나만 한 개만.
홀수, 홀수만.
확실히.
짝수 못하겠다.
자, 그럼 아니 그 사람도 정해줘야 된다. 요 은영.
이거 내가 할게요.
네. 여기 여기 세영.
세요.
그러면 세영 나가고 시우 살짝 돌아 들어오면 내가 공을 여기로 줘야 돼.
예. 네. 예.
이렇게.
그러니까 골대 앞으로 강하게.
골대 앞으로 강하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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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거만 일단 한 개만 해보자.
그러니까.
하나만.
아니, 나, 나,
하자 하자.
예.
일 번 하면 항상 뛰어 모두 다 했어. 근데 아무도 없어.
그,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진짜.
숨새, 숨새 뒤에 서주고, 뒤에 서주고.
네. 네.
자, 우리 일 쿼터랑 똑같이 들어갈게요.
하지 마.
은영.
지우 세영.
어, 이렇게.
아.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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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어디?
나 지우 세영 은영.
아, 아.
음, 똑같이 일 쿼터랑 똑같이.
어, 채영 채영은 계속.
자, 그러면 역할 바뀌어요.
어, 왜, 뭐, 왜 이렇게 뭐?
여기서 지우, 뭐, 세영 씨나 지우 씨가 kick-in 여기 하프 완전히 kick-in 나면 수민 쳐져 있다가 요렇게 받으러 오지 말고 멀리.
네. 멀리.
음.
어, 라인, 라인이 이쪽이면 반대쪽 라인 쪽으로 크게.
어. 그러니까 그 어.
아, 이게 잘릴까 봐.
그러면 공 어디로 차는지 알지? 앞으로. 가, 이거 가운데로 차주면 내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렇게
상대가 이렇게 서 있을 거란 말이야.
내가 여기 있으면
각자 다 해보.
어, 이렇게, 이렇게 서 있을 거거든요. 어, 볼이 예를 들어 여기 있잖아.
현태, 현태.
현태야, 현태야, 이리 와.
여기 있으면 볼을 그냥 사이에다 강하게 줘. 횡으로 강하게 줘.
응.
그럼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바로 어 횡으로 횡으로 어.
움직이면 먼저 움직임 할 때 강하게 줘, 강하게.
어, 저 뭐야? 봐봐, 봐봐.
응.
그다음에 볼 잡아, 충분히 잡아서 슈팅할 수 있는 능력 되니까 잡아서 슈팅.
응. 그러면, 그러면 강하게,
세영이도 똑같이 마찬가지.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자, 슈, 이 사람 지금 내가 슈팅 때렸다고 이 사람 여기서 그냥 멀뚱히 서 있단 말이야.
강하게. 응,
잠깐.
볼 잡으면 이 사람이 그 누군가는 이렇게 좁으면 나는 각을 이렇게 벌려놔. 그럼 주면 요 오는 시간 내가 잡아서 슈팅까지 또 때, 내가 또 막 해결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뒤처리 할 수 있게.
지우도 볼 줬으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와야 돼. 왜냐면 슈팅을 내가 keeping을 잘못해서 컨트롤 잘못해가지고 바로 슈팅이 안 나올 수 있는 장면이 생길 수가 있어. 이렇게 되면은 내주던 내주던 혹은 여기 앞에 사람이 사이에 여기 하프 여기 하프 스페이스 사이에 보여가지고 여기서 볼을 받아주죠. 그러니까 작업할 때 이 두 사람만 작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볼을 이 사람한테 가면 준 사람도 옆에 off the ball로 있던 사람들도 움직임.
다음 움직임 위한 움직임.
오케이?
가자.
들어가시죠.